할아버지가 이럴 줄 진짜 몰랐다. 요즘 우리 할아버지 치매 예방 넌센스 퀴즈에 푹 빠져 계십니다.
손자야, 치매 예방 문제 하나 나간다. 맞춰봐라. 고기 먹고 따라오는 개는?
뭔데요?
넌 그것도 모르냐? 이쑤시개다. 멍충아.
너무 재밌어 하시는 할아버지. 그래서 저도 하나 내봤습니다. 그럼 왕의 아버지는 뭘까요?
왕애비, 왕부지.
땡! 틀렸어요. 정답은 부킹이에요.
부킹, 그게 뭔데?
헐, 설마 모르신다고? 설명하기도 좀 그런데 그냥 남자 여자 처음 만났을 때 친하게 지내자 하는 거예요.
아, 남녀가 친해지는 거. 부킹.
저는 그냥 이렇게 넘어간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 며칠 후 여자친구가 집에 인사 왔습니다. 가족들과 식사하는 자리에서 할아버지가 갑자기 여자친구 손을 잡으시더니 할아버지의 핵폭탄 발언.
우리 부킹 한번 하자.
집안이 싹 다 뒤집어졌습니다. 헐! 할아버지, 그건 그런 뜻이 아니에요. 그건 다른 할머니한테 쓰세요.